와.
같이 들어오잖아.
아유, 못생긴 들이 말을 건다. 너희는 온라인상이라, 온라인상이라서 말 걸 수 있는 거지 나한테.
에이,
넌 실제로 만나면 나한테 말도 못 걸어.
아, 너 같은 애한테 말 걸어본 적 없긴 하다.
에휴. 그렇지?
야, 릴카야,
아이, 보조죠.
아,
너는 왜 배그 실력이 안 들어?
아, 성태 오늘도, 아, 오늘도 이런 느낌이구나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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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
잘해봅시다.
이거 오빠가 안 죽어야 top ten 간다. 죽지 마라.
오케이!
어, 이거 와이자, 와이제
많다 많다. 나 낙하산 빨라.
많다. 개 많다.
와이제 벌써 죽였어.
아니, 저 새끼가 더 빠른데?
야, 옥상 쟤 뭐냐?
왜 빨라, 쟤?
뭐야?
왜 이렇게 빨라?
옥상 개 빨라.
어, 뭐야.
아, 씨, 미안.
안 돼.
아, 개 많네.
안 돼, 안 돼.
와, 개 많네,
어이!
어, 어, 왜 파일을.
진짜. 아, 뭐야, 나 혼자 떨어져 있었어?
왜 나는 옆에 있...
내 쪽에 세 명 있어, 세 명.
야, 여기 있잖아! 파이어! 손대 손대 손대! 릴카!
와,
와!
와!
이거 못 살려, 못 살려.
와!
뭐 삼 분 카레 스쿼드도 아니고 삼 분도 안 돼서 개처지지네 전부 다. 와.
왜 이렇게 날씨가 흐려?
이 맵?
몰라.
어, 이상한 소리 나는데?
먹구름 꼈어.
학교.
뭐야, 이상해.
뭔 소리야, 이거?
나
학교?
뭐야?
음성변조 헤드셋 쓰는 거 아니야, 막?
아, 나.
치킨 가자, 얘들아. 버치킨.
아니, 무슨 영상 드립을 오빠 같은.
아, 웃는 소리 봐. 웃는 소리는 좀 그렇다.
어, 진짜 무서워.
없어?
들어오지 마. 내 집이야, 미친년.
아, 사람!
사람이 되더라!
아, 씨!
여기 스카 있는데
먹고 싶어?
어.
스카 먹을 사람.
나 스카, 나 먹을래.
아, 먹고 싶은데 멀다.
누나, 나는 나도 줘.
아, 진짜 저건 귀여웠다, 방금.
없어.
어디지?
배나, 아, 배나, 배나,
아.
여기 스카, 여기 스카.
음.
아, 좀!
아, 이 끝내지 마, 이년아.
개 시끄러워!
찡찡대네.
<laughs> 시무룩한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아, 있다. 이 층에 있다. 이 층 옥상에. 아, 아, 원배열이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.
배나. 누나, 누나, 홀로 줄게. 일로 와, 리카 누나.
여기.
어, 일로 와. 위에, 위에, 위에.
여기 있어?
얘네 뭐하냐? 안 나오냐?
홀로 준다고 한 거야.
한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음.
어, 제 머리 계속 보여. 아, 나 진짜.
내가 먼저 가볼게.
잠깐만, 나 수류탄 좀.
나 이거.
음, 배나. 아,
아, 이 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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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.
아, 여기 있다. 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내가 잡았.
사랑 누나. 죽으면 안 돼.
어, 어?
어?
뭐야, 뭐야, 뭐야.
어?
야!
어?
가자, 가자, 바로 가자, 언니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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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.
아, 성공 싫어!
와!
와, 존머, 아, 존머 쓰레기 같은 자식이 진짜 저기 있었네?
와!
어디 집 안에 있었어?
아, 어디가?
어디 갈래? 어?
페카도. 페카도.
오케이.
아니, 백화도 가면 누나들이 못 살잖아.
체육관. 천천히 해볼게, 천천히.
혼미하다.
내가 못할 때려야겠다.
뭐, 면상 봤어?
그래.
왜 온대? 누나, 면상 봤어? 누나, 거울 봤냐고, 릴카 누나.
어,
아, 대답해주기 싫대.
기빨리지?
이러다.
기빨리지?
어, 그래, 그래.
<laughs>
어, 어. 테, 테레사 수민님이래, 사람들이. 진짜 테레사 수민님.
나는 진짜 한 번 연애하면은 오 년은 거야, 오 년. 어? 그 매력이 뭐겠어? 매력이 있다는 거거든, 매력이. 뭔 말인지 알아?
뭐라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개소리다.
뭐란지 뭐 안 들려, 이거 저기 좀.
확실한 건 개소리야.
아니, 언니들, 언니들 연애 언제 해봤어?
개소리.
언니들.
닥쳐.
못 해봤구나?
<laughs>
언니, 내가 거기 강남에 유명한 그 병원 있거든? 내가 소개시켜줘야겠다.
너 거기서 했어? 근데 왜 그래?
너부터, 너부터.
야,
아, 한 개 저거야?
어, <laughs> 괜찮아.
야, 야.
아,
코가 붓기가 안 빠진대.
언니들.
아니, 가슴 성형 수술을 잘못한 거 아니야? 뭐, 얼굴로? 아, 코.
언니들.
유하, 유하. 응. 어.
어디 가야 되냐, 이거.
아, 진짜.
아, <laughs> 언니, 언니,
아,
누나 살 좀 빼.
손잡아!
다이어트.
손잡아!
하나, 둘, 하나.
손잡아! 아.
아. 아예!
손잡아!
아예! 죽어! 아, 죽는다!
<laughs> 손잡아! 손잡아!
미안해.
잘못했다, 빌어, 빨리.
됐어. 누나, 여기 육백.
붙여줘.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
대체.
아, 아.
아, 씨.
목소리 좀 바꿔봐, 질려.
아, 진짜 그만 좀, 그냥 원래 목소리, 어, 어,
<clears throat> Change 해, 체인지.
그래.
어.
아,
아, <laughs> 어, 좋다.
어, 뭐야?
안 좋아.
어,
좋다, 못 좋다, 설렌다.
어,
뭐야?
됐나?
아!
아, 개느끼해.
오, 뭐야? 개간지인데?
됐나?
근데,
개간지인데?
어, 예, 뭐야, 뭐야. 하고, 하고.
말 좀 많이 해봐. 말 좀 많이 해봐.
<laughs>
갑자기 말이 없어.
어디고, 어디고?
어, 완전 다른,
오, 오, 씨발. 오,
저기 이
야, 사람 목소리
다른 사람 같아.
방향, 이 방향, 이
같아.
오, 진짜 사람 목소리인데?
방향.
사람 목소리 같은데?
칠십오. 칠십오 조심해라, 칠십오.
어디? 오, 개간지, 개간지.
오, 완전 다른 사람 같아.
오, 설레잖아.
얘들아, 얘들아. 야야,
오.
오, 오,
파이야.
아, 영화, 영화 명대사 좀 따라해봐라.
사람이 달라버리네.
파이야, 뒤로 빠져있어. 뒤로 좀.
오, 개간지.
어, 진짜 다른 남자 같아.
여자들, 여, 여성분들은 뒤로 빠져 있으세요. 제가 다 잡을게요.
<laughs>
나 저거 사고 싶다.
사람 같은데? 조금 괜찮네.
개웃겨. 아, 나도 하고 싶다, 저거. 저거 얼마야?
아까 건 여, 어, 할 수
응.
파이야,
있겠다.
어.
파이야.
왜?
오빠가 사줄게.
설렌다. 그러지 마라.
<laughs> 방금 좀 가오 담았다.
아, 오빠가래.
가오 담았다.
아, 가오, 진짜 나.
뭐야.
어우, 느끼해.
아, 갑자기 사람 성, 성격도 저 목소리 따라 바뀌는 건가?
배율 없어요. 맞아. 말이 좀, 말수가 좀 준 것 같아.
어,
줄어든 것 같아.
맞아.
음, 뭔가 무겁다.
어, 무거워졌다.
분위기.
아까, 어,
까오 잡느라 저런 거다. 까오 잡느라.
여기 자리 좋다.
자리 좋네. 내려도 되나?
어, 앞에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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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어, 앞에 사람 있다. 쟤 사운드 들은 것
어,
내 능선 캐고.
같은데? 붙어서 싸울까?
아,
아,
개피. 거기 능선 자리 잡아라. 거기 능선. 앞에 능선.
<laughs>
오케이.
아, 씨.
대답해라 대답.
존나 저거한테.
얘들아.
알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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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나 좀 더 붙을래.
차 옆에 한 대 더 있으니까 차 한 대 더 끌면 좋다.
<clears throat>
차 한 대
음.
여기 차 있다.
타고.
쟤네가 끌고 온 듯한.
어, 자, 저기 능선에 있나 봐.
어, 쟤네 다른 팀들은 싸운다.
어.
얘들아 얘들아 어디까 어디 어디까지 가니 얘니? 얘들아.
어?
아, 저기 보인다.
당황했니?
저 건물 뒤에 있다. 건물 뒤에.
당황했니?
어, 위에 보이지? 이 층.
아 보인다.
응.
어, 씨. 어,
쟤네 뭐 봤다.
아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쟤 우리 봐.
빠지자. 이거 자리 안 좋다.
안 좋아?
원래 있던 자리.
오케이.
알았어. 어, 이거 타도 되나?
<laughs>
어,
이거 차 버리자.
나 일 등인데, 뭐.
차 버리자. 별로 안 좋아.
걸어가자.
어, 걸어가자. 어,
여기서 위에 깎으면서 가야 돼.
어, 뭐 올라가나?
얘들아 여기 위에 무조건 있다.
있나 봐.
얘네 밀어야 된다.
아, 이쪽 못 봤어요.
있다. 내 앞에 두 마리 쏜다.
천천히, 천천히.
하나 이제
아니나.
저 밀어야 된다.
아, 저거 가렸다.
저 밀어야 된다. 밀어야 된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씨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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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저 수류탄.
술타 술타 술 아씨.
아, 씨.
아, 수류탄.
내가 맞았는데 욕은 대신해주네?
잠만 살려줄게.
폭.
됐다.
일르씨. 쟤 한 명 아니야?
기절.
아니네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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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위에, 그 위에 한 명 더.
위에?
위에 봐줘.
한 명 더, 한 명 더.
위에.
나왔어, 지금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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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펴봐, 바로, 바로, 바로.
어디?
나이스, 나이스.
아, 나이스.
나 살려줘, 살려줘.
나이스.
어,
가자 얘들아.
어,
가자. 가자, 얘들아.
여기 더 나가면 안 돼.
응.
어,
이거 일 등 할 수 있다.
일 등이다. 이거 무조건 일 등. 여기서 더 내려가면 안 돼.
뒤쪽에 있네.
알았다. 어, 저기 막 싸운다.
오케이, 오케이. 선 지켜, 선 지켜.
이백, 이백.
선 지켜.
자리 개 좋은데.
뭐야?
아, 나 씨.
나 왜 안 보이지? 어, 보인다.
뭐야, 저 보여.
아, 뭐야, 봤지, 봤지, 방금 봤지.
아,
아, 나 못 살린다. 나 두 번째 기절이다.
하나 죽였어.
살릴 수 있다. 살릴 수
나이스.
살릴 수 있을 것 같아.
있다.
내가
살릴 수 있어?
응.
살린다.
아, 살려봐, 살려봐.
네.
나 손, 손, 아, 손.
폭간, 아, 깜짝이야. 아, 자리 진짜 좋은데?
어떤 식. 어, 자리 좋은 것 같아.
서클 봐라. 라인 꽂고 기다리면 이긴다. 일 등이다.
아, 진짜. 배구의 길리 슈트?
아, 내가 음료수 줄게.
백오 세 마리.
세 마리?
삼뚝 두 마리.
배고 세 마리라고?
삼뚝 두 마리. 백오 두 명.
배고?
개꿀.
두 발.
지금 능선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?
폭 가면 돼.
백오 밑에. 능선 밑에. 멀리 멀리. 그 수류탄 안 간다. 파이. 누구?
개멀리?
상우야. 어,
개멀리?
거기.
저기 멀리.
아,
파이야.
어, 간다.
일로 와봐라.
저 있다.
어, 지나간다.
지나간다.
이거 물어, 이거 물어. 물어.
알았어.
여기 불났을 텐데.
오른쪽으로 간다. 쟤네 오른쪽으로 돈다. 어, 다른 애들이랑 만났나 본데?
어, 쟤 저기네.
아, 지들끼리
여기 라인
쟤
만났네.
끝자.
저기네.
어.
앞쪽으로 더 와봐. 앞쪽으로. 이겼다. 야야야야야야. 이 뭐, 미, 미, 미어캣도 아니고 좀 퍼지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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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퍼지라.
백십, 백십. 두 명.
놔라. 저 새끼 미끄럼틀 타노.
오케이, 오케이.
에이. <laughs> 에이, 까비. 이 포카 떨구면 되는 거 아니야?
야야, 퍼지라, 퍼지라.
아, 뭐.
어, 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
아, 뭐야. 아니, 뭐야.
나이스.
아!
아이, 파파이 굿.
다들 수고했다. 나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. 빠빠.
릴카 가게?
아, 수고했어.
오닥했다. 어, 빠빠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나는 가게 안 해주네. 수고,
수고했다.
아, 상아야, 고생했어.
수고.
둘 다
아,
상어도 수고, 상어도
가게.
알겠어. 음, 아, 나 밤새서.
수고했고, 파이도 수고했어.
안녕. 언니 수고했어.
파이 상어 수고.
아,
빠이빠이.
고생했다.
고생했어.
빠빠이.
어, 빠이빠이.